다음 소식입니다. 검찰이 오늘 신경호 강원특별자치도 교육감을 교육자치법 위반과 사전 뇌물수수 혐의로 불구속 기소했습니다.
지난해 유월 교육감 선거를 앞두고 불법 선거운동을 벌이고 수천만 원의 뇌물까지 받았다는 혐의인데요. 교육감은 재판에 성실히 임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최경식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검찰이 신경호 도교육감을 교육자치법 위반과 사전 뇌물 수수 혐의로 불구속 기소했습니다. 신 교육감은 지난해 말 기소된 도교육청 전 대변인 이모 씨와 함께 지난 이천이십일 년 칠월 교육감 선거 운동을 위해 단체 채팅방을 운영하고 워크숍을 개최하는 등 불법 사조직을 설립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검찰은 이 과정에서 신 교육감이 당선 시 도교육청 대변인 임용을 대가로 사립학교 교원이던 이 씨로부터 선거자금 천만 원을 받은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신 교육감은 또 이 씨와 함께 교육감에 당선되면 교육청 소속 공직에 임용시켜주거나 관급 사업에 참여하게 해주는 대가로 전직 체육교사 한모 씨와 초등학교 교장, 건축업자와 컴퓨터 장비업자로부터 총 삼천만 원의 금품을 챙긴 혐의도 받고 있습니다. 앞서 검찰은 현재 재판 중인 이 씨에게 사전 뇌물 수수와 뇌물 공여를, 한 씨에게는 뇌물 공여 혐의를 각각 추가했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강원교육의 수장으로 대변인으로 직을 유지해 있는다는 게 난 말이 안 된다는 생각이 돼서 양심 선언을 하게 된 것이고.
또 선거 자금을 건넨 교장과 건축업자, 컴퓨터 장비업자에게도 교육자치법 위반과 뇌물 공여 혐의를 각각 적용했습니다. 이에 대해 신경호 교육감은 입장문을 통해 검찰 기소로 도민과 학부모, 강원교육 가족 여러분께 심려를 끼쳐드려 죄송하다며 재판 과정에 성실하게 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현직 교육감의 뇌물 수수 의혹이 불거지면서 교육계는 벌써 술렁이고 있습니다.
학생, 학부모, 교사들이 지금 혼란스러운 상황에서 받고 있어서 재판과 수사가 하루빨리 진행이 돼서 강원교육이 안정화되기를 바랍니다.
올해 초부터 검찰 수사 대상에 오른 신 교육감이 전격 기소되면서 향후 재판 결과에 교육계 안팎의 관심이 집중될 전망입니다. G1 News 최경식입니다.